뿌옇게 보이는 이곳은 경기도 양주시에 있는 회암사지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옛날 절터인데요. 이 나이에 절터를 찾아와서 연표를 보거나 뭐 이거에 대한 역사를 듣자고 하는 건 아니거든요. 나이가 들면은 감각이 무뎌지는 게 아니라 패턴을 너무 많이 보기 때문에 돌은 돌이고 터는 터고 설명은 어디나 비슷합니다. 박물관에 가도 그, 그 말이 그 말이고 뭐 기아장, 돌덩어리 몇 개 이렇게 있죠. 언제 세워졌고 언제 불탔고 뭐가 남았다. 이러한 정보들은 이미 머릿속에 템플릿으로 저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것도 없고 사실 그러한 정보가 더 이상 감정을 건드리지 못하죠. 그런데 이상하게 어떤 절터는 그냥 돌아서게 되고 어떤 절터는 오래 서 있게 됩니다. 차이는 딱 하나죠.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을까가 아니라 여기서 왜 이런 선택이 내려졌을까를 느끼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회암사지 같은 곳은 건물이 없는데도 결정의 흔적이 남아있죠. 왜 이렇게 크게 지었을까? 왜 이렇게 중심에 가까웠을까? 약간 수도 말입니다. 한양에 가까웠을까? 왜 이렇게 조용히 사라졌을까? 이 질문들이 이 절터의 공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이 착각하는 게 하나 있는데요. 옛날 절은, 옛날 사찰은 기도하던 곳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큰 사찰일수록 판단이 내려지던 장소입니다. 왕이 여기서 머물렀다, 제도가 여기서 굴러갔다, 사람들이 모였다. 이런 말들은 다시 말하면 여기서 수많은 타협과 포기와 계산이 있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회암 절터는 얼마나 깨달았는가 보다 어디까지 물러날 것인가가 결정된 자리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절터는 웅장해야 되는 거죠. 뭔가를 봤을 때, 아, 여기 쉽지 않았겠구나, 이 느낌이 와야 가서 보는 맛이 나는 겁니다. 그렇죠. 절터의 웅장함은 종교적 위험이 아니라 결정의 무게로 다가와야지 보는 사람도 흥이 나는 겁니다.
이 정도 규모를 유지하려면, 이 정도 자리를 차지하려면, 이 정도 흔적을 남기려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 욕망을 접었을까. 아마 그게 웅장함 아닌가 생각합니다. 회암사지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끝까지 버틸 수도 있었다. 하지만 그러지 않았다. 불타서 없어졌지만 모든 걸 지고 사라지진 않았던 거죠. 조용히 비어진 거죠. 어쩌면 이곳은 비극적인 장소가 아니라 절제된 장소일 겁니다. 대부분의 절터는 옛날에 절이 있었구나 해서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절터는 이러한 질문을 남깁니다. 지금 내가 서 있는 자리도 언젠가는 이렇게 남을 수 있다. 그때 남는 것은 성과도 주장도 말도 아니죠. 그 자리를 어떻게 비웠냐 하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는 무엇을 더 할지 고민합니다. 나이가 들면 어디서 멈출지를 고민하게 되죠. 그래서 절터라는 곳은 젊었을 때는 관광지가 되지만 지금의 내 나이가 되니까 일종의 암시가 되는 듯합니다. 어쩌면 절터는 과거를 설명하는 장소가 아니라 지금의 선택을 비추는 거울이기도 할 것입니다. 이곳 회암사지를 에이아이를 통해서 상성도를 만들어 봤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쩌면 절터는 과거를 설명하는 장소가 아니라 지금의 선택을 비추는 거울이 될 겁니다. 회암사지에 가서 봤을 때 그게 그거지로 끝나면 그것은 절터의 문제가 아닙니다. 만약에 질문이 없다면 아무것도 안 보일 겁니다. 어쨌든 회암사지는 폐허가 아니라 질문으로 남아있는 겁니다. 체제가 바뀔 때 우리는 버틸 것인가, 맞설 것인가, 아니면 자리를 비울 것인가. 이곳 회암사지는 그 질문에 세 번째 답을 남긴 것 같습니다. 어떻게 자리를 비울 것인가. 이렇게 추운 날은 구경하는 것보다 먹는 게 더 재밌습니다. 근처에 있는 한우 국밥집에 가서 한우 뚝배기를 시켰습니다. 양도 많고 정말 맛있습니다.